정부의 가격 인하 압박에 고민이 큰 곳이 또 있습니다. 바로 실적 부진에 빠져있는 CJ제일제당입니다. 실적 부진 속 정부의 가격 인하 압박, 여기에 같은 CJ그룹 계열사인 CGV 유상증자라는 악재까지 겹쳤습니다. 유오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유가증권 시장에서 Cj제일제당 종가는 이십칠만 사천 원을 기록했습니다. Cj제일제당 주가가 삼십만 원 선 아래로 떨어진 것은 지난 이천이십 년 이후 삼 년 만입니다. 지난 이십 일 씨제이 씨지브이 유상증자 결정 이후 주가가 낙폭을 키웠고 육 일 만에 시가총액 사천사백여억 원이 증발했습니다. CJ그룹이 재무구조 악화에 빠진 CGV 살리기에 나서면서 CJ그룹주가 약세를 보인 가운데 맏형격인 CJ제일제당도 영향을 피하지 못한 겁니다. 내부적인 사정도 녹록치 못한 상황입니다. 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가까이 뒷걸음질 친 데 이어 이 분기 실적도 시장 예측치를 밑돌 것으로 예상됩니다.
식품 쪽 같은 경우도 이제 연초에 워낙 그 소비 심리 둔화가 좀 심했어요. 네, 그래서 국내 쪽이 그 영향을 좀 받았거든요. 작년에 상반기에 이제 전쟁이 있다 보니까 좀 뭐 밀가루나 식용유 이런 데서 좀 비축 수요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좀 재고 이슈들이 좀 계속 이어졌고, 특히 상반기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랑 비교해 보면은 그 역기저 부담이 좀 있거든요.
라면 등 식품 제조사에 납품하는 밀가루 가격을 낮추라는 정부 압박도 부담입니다. 농심 등 제조사들이 높은 밀가루 가격을 이유로 라면값 인하를 주저하자 정부가 나서 제분업계에 가격을 낮추라 압박했고, 이에 CJ제일제당 등 제분업계는 다음 달 일시적으로 밀가루 가격을 내리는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CGV 유상증자 여파, 실적 악화, 가격 압박, 삼중고를 벗어나기 위해 CJ제일제당이 선택한 것은 결국 글로벌 사업 확장입니다. 현지화에 성공하면서 사십 퍼센트 성장세를 보인 북미 만두 사업은 캐나다 시장 진입을 통해 K만두 신드롬을 확산하고 베트남 생산기지를 활용해 태국과 호주 등 신시장 개척에도 적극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또 치킨과 가공밥 등 수요가 늘고 있는 한식 제품을 칠 대 전략 제품으로 선정하고 미국과 유럽 등 서구권 시장으로 사업 영토를 넓히겠다는 계획입니다. 한국경제TV 유호성입니다.